저 조회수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이거 보세요. 조회수가 조회수가 하루 만에 오백사십사 회. 네, 저 이거 보고 이 드라마 봤어. 대박인데 누가 이렇게 봐주는 거지? <clears throat> 내가 내 동영상을 보면 저작권 신고 안 당하겠지? 크크로 삐임뽕. 썸네일의 중요성. 내 썸네일은 이거야. 내 첫 동영상 어딨어? 어, 자체 모자이크. <coughs> 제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도 나랑 취향이 같아. 레인보우 프렌즈 좋아하잖아. 바로 어 어딨지? 그 사람한테 동영상 댓글을 처음 본 사람이? 어우 숨차. 이건가? 이건가? 이게 여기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저보고 스토리 눈스케라고 했었거든요. 이렇게 한국어 번역하면 어땠어? 언젠간 바이올렛을 꺼내주세요라고 이미 꺼냈지롱. 이 사람 너무 좋아. 근데 일본어야. 이 사람 이거 내 동영상도 올려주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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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 이 사람의 동영상 중에서도 <coughs> 이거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동영상까지 넘어주셨어. 날 취향 같으시고 새로운 동영상 보보세요.
봐주세요. 멤버 프렌즈 찐팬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이건 대한민국 영국. 점점 파파고 레전드니까 덱 보면 내가 내가 너무 좋네. 어, 언제 오천이 되었냐. 백짜리. 나 언젠가 크리에이터가 되고 말 거야. 샌드박스 가고 말 거야. 샌드박스 가자.